자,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원익홀딩스가 상승 파동 꾸준하게 잘 만들어주다가 이번 달 들어서 살살 밀리더니 지난 주간에는 상당히 가격이 많이 조정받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벌써 고점 찍어버리고 또다시 내려가 버리는 흐름이 아닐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과연 이거를 끌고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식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었는데, 제가 여러분께 지금 당장에는 아직까지 하방 이탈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함부로 매도를 고민하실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이번 주간 사이에 다시 한번 바닥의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일단 지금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까지 확실하게 탈환해준 모습인데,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반등으로 간다고 했을 때 어떤 흐름으로 전개가 될 수 있을 것인지 확실하게 지금 원익홀딩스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이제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최대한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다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이 매수의 관점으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원익홀딩스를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까먹지 않게 눌러주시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매매 전략이 정말 간단하고 쉬우면서도 파워풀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전략이니까 까먹지 않게 집중 한 번씩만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이평선 그리고 바닥에 밑에 있는 이 거래량, 이 두 가지 포인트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관점을 통해서 지금 자리가 왜 바닥일 수밖에 없는지를 정확하게 짚어드릴 건데, 일단 지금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빨간색의 오일선 이평선 그리고 바닥 밑에 있는 파란색 선인 이십일선, 이 이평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오일선은 단기 급등의 시세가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오일선을 추종하면서 급등 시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반대로 말하자면은 단기 조정은 오일선을 깨는 순간부터 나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지금 원익홀딩스는 단기 급등이 아니라 추세 상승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추세 상승 과정에서는 가격이 빠지더라도 바닥에 있는 이십선은 지켜주면서 올라가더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계 어때요? 가격이 빠지고 정확하게 이십선을 건드리고 나서 올라가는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래량의 관점인데, 제가 여러분께는 이 거래량의 관점은 분명 지난 영상부터 좀 최근에 좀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시면은 지난 조정가에도 가격 조정을 크게 만들었지만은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왜 반등이 나왔는지 요걸 살펴보면은 바로 직전에 상승 과정에서 거래량이 집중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이 구간 내에서 상단과 하단의 지지를 받은 다음에 반등 시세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지금 단계에서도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집중적으로 터진 포인트, 한마디로 양봉 캔들의 종가가 있기 때문에 이 종가를 그대로 지켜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기억나세요? 지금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일월 십이일자 이때 영상에서 그걸 말씀드렸는데 상승 나오는 과정 속에서 또다시 거래량 집중적으로 터진 포인트는 결국에 이 캔들 안에 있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이 양봉 캔들의 종가를 지켜주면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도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분명히 제가 여러분께 이 거래량의 관점에서도 정확하게 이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제 이 가격을 기다리시면은 안 오니까 우리가 지금은 이 오일선을 올라타고 추정할 때 이런 구간 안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요거를 삼십 분 봉으로 가시면은 지금 삼십 분 봉에서 자, 이평선을 두 개만 해놨어요. 칠십 선이랑 그 바로 밑에 있는 이백팔십 선. 이게 지금 왜 칠십이냐면은 오 일의 시간을 삼십 분 봉으로 나누면은 여기 칠십으로 딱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봉상에서 칠십 선은 오일선이랑 똑같다. 그래서 최근에 조정 나오는 과정에서도 이 오일선을 정확하게 지키면서 지금 반등의 시세를 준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십 선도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지켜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이런 포인트 안에서만 물량을 잡아가시면은 사실상 매수의 관점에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잖아요. 원익홀딩스가 이제 텐백을 넘어서서 거의 뭐 지금 그 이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또 어느 구간 안에서는 물량들을 또 수익을 내고 빠져나올 줄도 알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이 수익을 내려면은 이번 상승 과정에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야지만 과열에 들어갈 것이냐, 한마디로 모두가 물량을 사고 싶어하는 그 순간 이 과열 국면이 들어가야지만 가격은 크게 빠질 수가 있다는 건데, 요걸 보기 위해서 제가 보는 차트에서 체크를 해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캔들 위로 노란색 밴드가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과열 밴드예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서 급등의 시세가 나와주고 이 과열 밴드를 건드리면은 그때부터는 상승세가 끝나고 다시 하방의 흐름으로 간다라는 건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난 과거도 자세히 보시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 과열 밴드를 수차례 건드리면서 상승의 파동을 마감하고 그 다음에 가격 조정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최근 상승 파동을 크게 만들었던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뭐 휴림로봇이랑 유진로봇이 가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힘이 없죠. 그게 왜냐면은 최근에 먼저 혼자서 과열 밴드를 건드렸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숨고르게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난 과거를 보시더라도 마찬가지로 과열 밴드를 건드릴 때마다 시세가 끝나고 밑으로 내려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비단 이런 중형주만 그런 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주도 마찬가지로 상승 과정에서 이 과열 밴드를 건드리면은 예외 없이 가격의 하락을 맞는 경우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이 빠진다고 해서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바로 밑에 있는 과매도 구간, 한마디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는 또 바닥을 찍고 반등 시세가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세 안에서는 과열밴드가 왔을 때에는 매도하고 다시 과매도 구간이 왔을 때에는 매수하는 이런 전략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세의 파동을 전부 다 발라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결국 핵심 뭡니까? 최근에 원익홀딩스는 이렇게 바닥에 과매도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반등 시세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간에 과열밴드를 터치할 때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과정에서 다만 빠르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대략적으로 팔만 원 선에서 밀리게 되는 거고, 조금 더 여유롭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그 이상의 파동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 한마디로 이 매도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포인트가 조만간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매수는 물론이고 우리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가져가야 되는 정확한 이 매도의 포인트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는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이쪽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물량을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이런 포인트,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끌고 와서 매도를 잡아야 될지 정확한 이 매매 타점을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 갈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매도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또 이전처럼 이렇게 과매도 구간, 또 이렇게 과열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면은 또 가격 조정을 받고 또 다시 이렇게 과매도 구간, 또 저평가 구간이 내려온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또 이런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가지고 반복적으로 이 파동을 끌고 가면은 또 수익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에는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무조건 간다 간다 이게 아니라 올라갔을 때만큼은 익절하면서 나오고 다시 바닥에서 잡고 요런 유연한 매매를 하고자 함이니까 요렇게 따라오시면은 크게 위험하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을 거다. 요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가 사실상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 지금, 지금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처럼 정말 바닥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대바닥을 거치고 세력들의 평단가를 거쳐가지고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핵심 종목이 또 하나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특히나 이 핵심 종목은 지금 로봇주는 아닌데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쪽 이쪽 섹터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이런 핵심 종목들을 놓치게 되면은 시장에서 소외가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종목이 과연 뭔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또 어떤 전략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또 어떤 전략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것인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최근에 공략했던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이 매물대까지 뚫고 올라가면서 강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아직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려면은 보다시피 한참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는 중간중간에 눌림목 구간이 나오더라도 흔들릴 필요 없이 편하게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전 구간을 보시더라도 명백한데요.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가격이 빠지는 구간 안에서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빠르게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고, 반대로 어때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방 흐름이 만들어지는 모습들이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죠. 요거는 최근에 공략했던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지금 세력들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한 이후에 정확한 맥점을 만들고 나서 반등이 나와준 흐름이고, 지금 다시 한번 가격이 내려가고 있지만은 어때요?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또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것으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상승 과정에서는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가격까지 올라가면서 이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시세가 다시 조정으로 갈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만 제대로 공략하셔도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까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소형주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최근 조정간에 세력들의 평단가 안까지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 어때요? 더 이상 가격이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어때요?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도 분명히 여러분께 영상 내에서 한 번 더 강조를 드렸을 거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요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하게 반등의 타점을 분석해 드렸는데, 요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분명 제가 요런 식으로 하락 과정에 있는 종목들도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린 포인트 그대로 영상 내에서 확인되고 있는데, 실제로 이 구간 내에서 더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지금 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제 조정을 기다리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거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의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런 주도 종목들 함께 정확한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매수해서 매도 타점까지 함께 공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앞으로 우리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잘 못 보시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챙겨보시는 이런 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렇게 상승 구간을 만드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 파동을 만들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도 자기네들 평단가 아래로는 주가를 빠뜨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단가 근처 왔을 때마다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저희는 항상 종목들을 매매하고 타점들 잡을 때 항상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만 물량을 잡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 안에서 정말 큰 상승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최근 매매했던 종목들을 보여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자, 이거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면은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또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주가가 거의 지금 뭐 만 원도 안 하고 오천 원, 칠천 원 요 정도였는데 주가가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급등하면서 삼만 원대, 이만 원대까지 적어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저희 채널의 주력주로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저희 채널에 그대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최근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올려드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함께 했냐면은 정확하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팔 개월 이상 함께 해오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함께 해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삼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사월 달부터 물량들을 잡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자기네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께 뭐 자랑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이런 로봇주 외에도 앞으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들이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함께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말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이 되고자 이런 종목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같이 단기간 내로 최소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을 때에는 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로 주력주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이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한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상황이고, 최근 며칠 사이에 다시 세력 평단가를 오면서 일단 재매수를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면은 우리가 여기선 이제 물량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도주로 갈아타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마찬가지로 다음 주력 종목들 나왔을 때는 진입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평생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저한테 평생이라고 남기셔야지만 주력 종목들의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평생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종목들 한번 타점들이 나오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조정도 안 받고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구간에서는 우리가 타점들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따라붙기가 굉장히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맞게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종목들 미리 잡아갈 수 있게끔 평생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